만나서 반가워. 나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해줄게. 난 토파즈, 스타피스 컴퍼니의 전략투자부 소속이야. 은하열차와 무명객의 업적에 대해서는 익히 들었어. 만나서 정말 반가워. <laughs> 옆에 이 친구는 내 파트너야. 복순아, 와서 인사해. 안녕, 오랜만이네. 잘 지내지? 일은 바빠, 안 바빠? 야근은 많고? 이런 사소한 일로 나를 찾다니. <laughs> 미안, 미안. 갑자기 업무 전화가 와서 먼저 가볼게. 그 노래를 어떻게 부르더라? 돌아갈 수 없는 그 이름 고향. 응. 가사가 과장되긴 했지만 나도 집에 안 간 지는 꽤 오래됐어. 솔직히 말하면 별로 돌아가고 싶지도 않아. 최대한 많은 사람의 이익을 보장해주는 게 이 직업을 선택한 가장 큰 이유야. 컴퍼니는 내게 최상의 플랫폼을 제공하고 내 목표를 실현할 수 있게 해줬지. 여기에 대해선 불만 없어. 일터에서 사람을 대하는 방법은 각양각색이라 나열할 수도 없을 정도야. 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진심을 다하는 거지. 이건 상대가 동료이든 손님이든 내가 지키는 철칙이라고. 요즘 세상에 돈 때문에 일하는 사람이 어디 있어? 돈은 수단이지 목적이 아니야. 업무는 사람을 즐겁게 만들어줘. 이건 가장 기본적인 이치라고. 드넓은 별하늘, 수학에 달하는 귀엽고 신기한 동물들, 걔네를 위해서라도 노력해야지. 수학을 너무 잘하면 사람들이 다 널 계산기라고 생각해. 그래서 이 자리에 앉은 뒤론 내가 그쪽에 뛰어나다고 말 안 하고 다녀. 원래는 다른 생태계에서 여러 동물들이 함께 생활할 수 없을 거라고 생각했어. 그래서 집을 여러 개의 생태구역으로 나눴었지. 근데 이 두 녀석이 얼마나 잘 지내는지 봐봐. 완전히 다른 두 행성에서 왔는데 이렇게 친해질 수 있다니. 정말 신기해. 사람마다 사정이 있다는 건 알아. 하지만 각자의 사정 때문에 채무를 상환하지 않는다면 시스템 전체가 무너지고 만다고. 그럼 집안 사정이 전 세계의 골칫거리가 되어버리고 말걸? 예전부터 복순이는 반짝거리는 걸 가장 좋아했어. 그마나 보석 같은 거 말이야. 너무 자주 먹어서 투자금이 복리로 불어나듯 오동통해졌지. 그래서 사실 복돼지야. 컴퍼니는 고사하고 전략투자부에도 뜻을 함께하기 어려운 인간들이 있어. 동료라고 해도 완전히 다른 부류지. 대표적으로 어벤추린. 그와 교류할 일이 없길 바래. 벨로보그의 수호자. 대단한 아가씨지. 성격은 실제 나이보다 훨씬 성숙해. 뭐? 나랑 나이가 비슷하다고? 아니야. 상황이 완전히 달라서 직접적으로 비교할 순 없어. 은하열차의 히메코 씨. 이름은 진작에 들어봤어. 동료가 말해줬는데 미모가 상당하고 식견이 넓다던걸? 기회가 된다면 꼭 한번 만나보고 싶어.
은하 열차에는 신비한 인물, 겉모습은 작은 동물 같은 차장님이 있다. 응, 나도 그 소문은 들어봤어. 다 거짓 소문일 거야. 정말 소문처럼 재밌게 생겼다면 언젠가 꼭 한번 만나봐야지. 당연히 쓰다듬어 볼 수 있다면 더 좋고. 아스타 아가씨, 진짜 엄청난 알짜배기야. 그 아가씨의 집안이 얼마나 대단한지 짐작도 못할걸? 절대로. 스텔라론 헌터? 잘 모르겠어. 같이 일해본 적 없거든. 듣기로는 접촉이 힘들다고 하던데. 신용 기록은 의외로 양호해. 뜬구름 잡는 음모론보다 난 이게 더 중요한 것 같아. <laughs> 상승세가 빠른데? 하지만 이럴수록 침착해야 해. 좋아, 멈추지 말고 계속 올라라! 벌써 끝이라고? 아니지. 인생은 장기전이라고. 계속해서 위로 올라가야지. 아, 나쁘진 않지만 아직도 한참 부족해. 히메코 씨, 히메코 씨와 함께 일하면 많은 걸 배울 수 있겠네요. 요즘은 어때요, 브로냐 씨? 아무리 바빠도 쉬는 시간은 꼭 챙기세요. 나처럼 되지 말고요. 아스타 씨, 만나서 반가워요. 아버님은 건강하시죠? 나중에 같이 식사 한번 해요.